이제 출애굽기 30장에 왔습니다. 그동안 제사장 의복이라든가 등등 우리가 많이 새벽마다 은혜를 받았는데요. 오늘 5가지 규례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산 제사 예배를 드리라 하고 있습니다. 이 5가지는 첫 번째는 이 향단에 대한 규례, 두 번째는 생명의 속전, 그리고 이제 물두멍, 그리고 이제 거룩한 관유 제작하는 것, 제조법, 또 그리고 향품, 향을 만드는 제조. 이 5가지가 굉장히 영적으로 의미가 많습니다. 먼저 우리 분향단에 대해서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받는 것은 보혈의 기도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보혈의 기도를 드려라. 우리 기도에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어야 된다. 많은 교훈이 있겠지만 핵심은 그렇습니다. 먼저 여기 1절에서 10절에 보면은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어라. 이 제단이 두 개인데 이제 성막 들어오는 그 뜰 입구, 그 앞에 번제단이 있고 이제 성소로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오른쪽에 북쪽에 떡상 있고 남쪽 왼쪽에 뭐가 있는 거 아니? 이제 등잔 있고, 그 다음에 성소에 지성소 휘장 바로 앞에 거기 있는 것이 바로 분향단입니다. 이 길이가 한 규빗, 2절에 넓이가 한 규빗. 자, 이게 46.5인데 규빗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쉽게 편리하게 45cm 해도 되고, 저는 그냥 쉽게 머리가 좀 그래서 그런지 50cm로 <laughs> 생각합니다. 한 규빗 그러면 뭐예요? 50cm. 그러니까는 길이도 넓이도 50cm, 50cm 이렇게 작습니다. 번제단에 비해서. 그리고 높이는 2규빗이니까 한 1m 되는. 거기다가 뿔을 양쪽에 우리 이미 번제단에서도 뿔이 있는 것처럼 뿔이 등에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금으로 쌉니다. 그리스도의 인성과 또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제 나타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전부 다 금이에요. 왜냐하면은 금으로 싸요. 순금으로. 이게 이동식, 모든 것이 성막기구는 이동식이니까 여기 고리라든가 채 들고 다닐 이 모든 채, 이거 전부 다 이제 금으로 쌉니다.
근데 이것은 바로 기도를 나타내는 것이죠. 시편 141편 2절에 보면은 우리 기도가 분향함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누가복음 1장 10절에도 보면은 분향할 시간에 사가랴가 기도할 때 대표적으로 성소에 들어가서 백성들은 밖에서 다 기도했다. 이 분향은 바로 기도의 단을 말합니다. 계시록 5장 8절에도 계시록 8장 3절에도 등지에 보면은 기도의 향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천사가 기도할 때 그 분향할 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금대접에 향을 담아가는데 이거는 성도의 기도라. 따라합시다. 성도의 기도라. 그래서 교회 안에는 기도가 항상 24시간 끊이지 않아야 된다. 그 성소 안에는 아침과 저녁에 항상 향을 이렇게 살라서 1년 내내 그 성소 안에 기도의 향기가 가득 넘쳐야 된다. 여러분, 내 심령의 제단 안에 이 여러분 기도의 향단이 있는 것을 믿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이 성막은 그리스도요. 성막은 우리 다 성전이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심령 속에도 이 기도의 제단이 있어요. 이 기도의 제단에 향불이 계속 향이 올라가야 내 심령이 향으로 가득 찹니다. 기도로 가득 차야 돼요. 주여, 내 심령이 기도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 속에는 그 심령 안에 기도의 제단이 없어요. 기도의 분향단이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영으로 기도해야 돼요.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온몸으로 기도해야 돼요. 쉬지 않고 기도해서 향기로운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10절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기 꼭 피를 1년에 한 번 꼭 속죄의 피를 발라야 된다. 여기 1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속죄하되 속죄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어제 제사장 위임식에서 봤지만은 3대 제사가 있었잖아요. 속죄제, 번제, 그리고 화목제. 그런데 그 속죄 때는 그 피를 흘려가지고 그 피를 속죄하는 것인데, 죄를 사한 것인데, 기도의 제단인 향단의 뿔에도 뿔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보혈의 능력의 기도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그 피를 발라야 돼요. 왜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럴 때는 보혈을 의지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갑니까? 히브리서 10장 19절 말씀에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가서 우리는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제주도에 갔지만은 그 선교관 그 건너편에 보면은 절간이 있어요. 거기는 뭐 점집도 있고 그 동네에 유명한 박보살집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 가슴이 뜨끔해. 내가 보살인가 하는데 박보살이 얼마나 기도해요. 그 새벽 4시 반 되면은 벌써 그 스님들이요, 그 종을 치고 그 다음에 목탁을 두드리면서요 해요. 근데 그 동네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아요. 만약에 서울 한복판에서 4시 반에 보살들이 저기 스님들이 아마 이거 치면 난리가 날 거예요. 그만큼 제주도는 영적으로 이제 어두운 것이죠. 자, 우리보다 더 부지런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면은 거기 가서는 꼭 내가 4시에 일어납니다. 왜? 내가 더 일찍 일어나야 되겠다. <laughs> 그런 게 있는데 어떻든 간에 스님이 그렇게 기도하고 천일 기도하고 3000배 기도하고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 그들도 기도하는데 그들 기도에는 예수의 피가 없더라. 할렐루야. 속죄의 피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먼저 예수의 피를 마음에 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함을 받았어요. 예수의 피가 아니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어떤 극악무도한 죄인이라도 예수의 피가 그 모든 죄악에서 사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드릴수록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왜냐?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야고보서 4장 3절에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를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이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입고 욕심을 다 버리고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어제 철야 때 말씀한 것처럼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요한일서 5장 14절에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면은 무엇이든지 기도하면은 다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보혈의 기도 100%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내 공로로 기도하려고 하지 마세요. 마귀가 틈탈 때는 어떻게 하느냐? 너 일주일 동안 형편없이 살아놓고 이제 와가지고 기도해? 뭐 구하고 찾고 두드려? 야, 벼룩도 낯짝이 있지. 그럴 때마다 예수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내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생명의 피가 흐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 나는 형편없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셨다. 우리 교회가 보혈의 기도가 가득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혈의 능력의 기도에 권세가 있고 하늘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떠나가고 천사가 수종드는 마태복음 4장 11절에 그 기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기도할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누가복음 22장 44절에 힘쓰고 애쓰고 간절히 기도하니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서 흘렀다고 그랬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세 마디가 기도해요. 피를 철철 흘리면서 양손과 양발에 못에 박히면서 그 피를 흘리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피 흘리면서 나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아멘. 여러분, 내 공로, 내 의, 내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내 기도에 예수의 피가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11절에서 16절은 생명의 속전인데, 따라합시다. 생명의 속전. 여기서 교훈을 받는 것은 죽도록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20세 이상이 되면은 성소의 세겔, 반세겔을 냈습니다. 그건 11g 되는 은입니다. 은. 세겔은 은의 명칭이에요. 은은 생명을 나타내는데 왜 다 죄인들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은 성소의 세겔을 바쳐야 돼요. 그건 생명의 속전이라 그럽니다. 이 속전이라는 것은 덮는다는 거예요. 죄값은 사망인데 이 덮어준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우리 모든 죄를, 허물과 죄를 덮어줘서 죽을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생명의 속전이에요. 그래서 구약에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속전의 예표로 요셉이 은 20냥에 팔려가지고 온 가족을 살리는 것처럼 예수님은 은 30냥에 팔려서 그것이 마치 생명의 속전처럼 되어서 치루어서 죽을 모든 자, 예수 믿는 자들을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속전이라는 것은 덮개와 같아요. 죄를 다 덮어주는 거예요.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보십시다.
여기 12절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 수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각 계수할 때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려라. 속전은 뭡니까? 덮는다는 거예요. 아, 나는 죄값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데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죄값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영생이라 그랬는데 나 같은 사망에 처한 자가 어떻게 영생을 얻는가? 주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고 그 피로 내 모든 죄를 덮어주셨다. 그것을 믿느냐? 그러면 성소에 나아갈 때마다 너희들은 반드시 성소의 반세겔을 드려라. 가난한 자도 부자도 똑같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똑같이. 왜? 누구나 할 것 없이 우리는 나 같은 이 죄인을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따라합시다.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도 이 생명의 속전을 바쳤어요. 여러분, 그건 십자가에서 자신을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거죠. 이걸 깨달을 때, 그러면 20세 이상 된 사람들이 다 이렇게 모으잖아요. 반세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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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세겔. 이건 너무 어마어마한 돈이 되겠죠. 어마어마한 세겔이 되는 거죠. 반세겔씩 모아서 모두 다가 부자나 가난한 자나, 어? 여기 보면은 부자라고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마라. 15절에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라. 이게 무슨 이야기냐? 모두 다가 동일하게 생명 주심을 감사해. 생명 주심을 찬양해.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 38장에 보면은 이 모든 세겔들을 모아가지고 성소에 들어갈 모든 기구들을 제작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왜 죽도록 충성하라고 이야기하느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걸 모아가지고 뭘 하느냐? 자, 누구에게 주느냐? 여기 16절에 한번 보세요. 시작. 너는, 자, 16절 줄을 치세요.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그 반세겔을 취하여 어디에 쓰라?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 생명을 대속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회막 봉사에 쓰기 위해서 생명의 속, 이게 뭡니까? 적용한다면, 나 같은 죽일 놈을, 이 죄인을 구원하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여러분, 오늘 7시에 직분자들요 교육을 받는데, 교육 받는다고 그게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위하여 생명의 속전을 바쳤으니 나도 바치면서, 이 몸을 바치면서, 내 시간과 모든 물질을 바치면서, 계시록 2장 10절에 죽도록 충성하라. 회막의 봉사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성전의 봉사자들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로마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그 은혜가 차고 넘쳐야 된다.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가 있어요. 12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의 계수할 때 자기 생명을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의 계수할 때 그들 중에 뭐가 없게 하려함이라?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기 질병이라는 뜻은 때리다라는 뜻인데 헛발 디딘다 이런 뜻인데 더 정확한 번역은 심판이 없게 한다. 옛날 성경에는 온역이라고 그래서 전염병은 심판의 표징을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가 이래저래 몸이 약해서도 질병을 걸릴 수 있지만은 심판의 질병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습니까? 왜냐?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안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노라. 할렐루야. 출애굽기 15장 26절에 여호와 라파라 그랬어요. 애굽 사람의 내린 질병이 결코 너에게 하지 않냐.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질병은요, 세상 사람들이 당한 질병하고 달라요. 그들의 질병은 심판으로 말미암아 주실 수 있지만은 우리가 당하는 질병은 주를 위하여 살다가 몸이 약해질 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 한 몸, 주님, 뭐가 건강입니까? 뭐가 건강이에요? 건강해도 주님 앞에 나와서 봉사하지 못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은 그건 건강이 아니에요. 진정한 건강은 어떤 상태에서도 회막에 나와서 봉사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 죽도록 계시록 2장 10절 말씀처럼 충성하는 회막의 봉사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생명의 은혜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물두멍입니다. 여기 17절에서 20절인데 두멍이라는 것은 큰 그릇을 말합니다. 큰 그릇. 물을 담는 큰 이 항아리 같은 그릇을 말하는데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어요. 성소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놋고를 가지고 만들었는데 유일하게 성소의 모든 기구에는 치수가 있는데 이 물두멍만은 치수가 없어요.
치수가 없어요. 참 여기 신비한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물두멍을 만드냐? 물두멍의 위치는 번제단에서 이제 피로 가지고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성소에 들어간 입구 앞에다가 물두멍을 놓아요. 제사장이 거기 들어갈 때, 성소에 들어갈 때 이제 분향단을 하고 뭐 떡상에다가 또 등잔에다가 기름을 켜고 이럴 때에 그 회막 봉사를 할 때, 회막에 봉사를 하게 될 때 그냥 봉사하면 안 된다. 반드시 수족을 씻어야 된다. 할렐루야. 자, <clears throat> 여기 18절에 물두멍으로 놋을 만들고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으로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뭘 씻어라? 수족을 씻어라. 내가 정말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때 이 손과 발이 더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살면은. 그렇기 때문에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손과 발을 씻어야 된다는 얘기는 회개를 말하고, 예? 물로 씻어. 여러분, 마태복음 3장 11절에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푸니요. 물, 물, 물. 물은 정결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5장 26절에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해라. 깨끗게 해서 성소에 들어가라. 피를 거쳐 피를 가지고 그 회개하라. 회개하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13장 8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을 때 제자가 아니 주님이 되어서 내 발을 어찌 씻겠습니까? 씻을 수 없습니다. 그럴 때 내가 만일 너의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 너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럴 때에 주님 그러면 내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씻어 주시옵소서 할 때에 요한복음 13장 10절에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 여러분들은 이미 거듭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원죄가 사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수족만 씻으면 되는 거예요. 성화의 삶이에요. 회개의 삶이에요. 정교의 삶이에요. 거룩한 삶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기 보세요. 그래야 여기 19절에 아론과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21절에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먼저 뭐 해야 됩니까? 씻어야 돼요. 어제도 먼저 씻음 다음에 옷을 입히고 기름을 바르고 3대 제사를 드리고 7번 제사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씻음이 첫 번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보혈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회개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돼요. 주님 또 잘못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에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회개할수록 점점 점점 하나님의 의가 또 그 거룩이 나에게 능력으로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2절에서 33절까지는 따라합시다. 관유 제조. 이제 관유라는 것은 붓는 기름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이렇게 머리에 확 붓는 그 관이라는 것은 붓는다는 것입니다. 붓는 기름. 이건 성령을 나타내는 것이죠. 여기 보면은 제조를 하는데 몰약, 육계, 창포, 계피를 감람기름에 조제해서 모든 성막 기구에 뭐 법궤라든가 향단이라든가 또 뭐 등대라든가 떡상이라든가 번제단이라든가 하여튼 모든 기구에다가 발라서 이것을 뭐예요? 거룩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29절 보십시다. 시작. 그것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아멘. 이것에 접촉하는 자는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그래서 여기 계속 강조하는 것이 바로 뭐냐? 거룩이다. 이 거룩은 뭡니까? 기름은 뭡니까? 성령이에요, 성령. 관유는 성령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감람기름은 성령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스가랴 4장에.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하나님께 바쳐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 2절이 너무 중요해요. 따라합시다. 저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그 다음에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성령으로 거룩하여 순종함과, 성령으로 거룩하여 순종함과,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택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우리가 택하는 데는, 택함 받은 데는 삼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아버지의 은혜는 뭐냐? 우리를 미리 아시고 사랑이죠. 그리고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해서 우리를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거룩은 순종이에요. 거룩은. 왜 거룩합니까? 순종하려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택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5장 16절에 복음의 제사장은 성령 안에서 거룩해져야 된다. 우리가 전에는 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죄인이었지만은 고린도서 6장 11절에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하게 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것은 뭐냐? 거룩 충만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34절에서 38절이에요. 이건 향 제조예요. 거룩한 향을 제조하는데 여기 보면은 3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으로 유향에 섞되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그래서 소금을 쳐서 만들어라. 자, 36절 시작. 그 향을 곱게 찧어 내가 만날 회막 안 증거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자, 보세요. 향단이 기도의 향단인데 거기 향을 불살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향을 만드는 여기 제조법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소합향은 인도산 향입니다. 이건 치료제로 사용해요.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 치료받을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낙염향은 홍해 조개 껍질로 완전히 빻아가지고 부서뜨려서 만들어요. 이건 기도할 때에 자기를 부인하는 기도를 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풍자향이 있어요. 이거는 시리아 관목 껍질을 채취해가지고 그걸 짓이겨서 이 향을 만드는데 이게 냄새가 얼마나 자극적인지 누가 특별히 싫어하느냐? 해충이 싫어하는 거예요. 도마뱀 같은 것들이 싫어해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지를 못해요. 여러분, 기도는 마귀가 틈타는 것을 막아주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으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을 해하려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모든 권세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유향. 유향은 이 감람나무로 찧어서 만드는 것인데 이것은 독소를 제거하고 부패를 방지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계속 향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신앙의 독소가 다 사라지고 그리고 신앙이 부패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기도 없으면요, 신앙이 금방 부패해지고 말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 향기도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2장 15절, 오늘 우리가 15일에 외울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따라합시다. 너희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하나님 앞에서 악취를 피우지 마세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악취를 내는 겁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향기나는 예배를 드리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다섯 가지를 통해서 향단을 통해서 쉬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고 보혈의 기도를 드려야 되겠다. 생명의 속전에서 나 같은 생명을 구원해 주셨으니, 나 같은 자에게 하나님의 생명, 예수의 생명을 주셨으니 나도 죽도록 주를 위하여 충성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네. 그리고 물두멍에서 날 회개의 삶을 살고, 그리고 거룩한 관유로서 성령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고, 그리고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악취를 풍기지 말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악취를 풍기는 교회가 되지 말고 향기 나는 그러한 교회, 온 성도들 직분자들이 되기를, 거룩한 제사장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